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옹스 분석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SQL SELECT문 쓰는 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배우기 직전에 앞서서 간단한 저희 MySQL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단축키들 몇 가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곱 개나 되지만 이 중에 특히 많이 쓰는 세 가지 위주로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쿼리 실행하는 컨트롤 엔터, 전체 실행하는 컨트롤 시프트 엔터, 그리고 쿼리 주석 형태로 없애버릴 수 있는 컨트롤 슬래시 세 가지입니다. 그럼 MySQL workbench 실행하고 바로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 MySQL workbench 실행하셨으면요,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테이블 혹은 디비가 있다면 일단 삭제를 해주시고요. 삭제하는 방법은 우클릭 후에 Drop Schema, Drop Now 클릭하시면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 오로 파일 한 번에 불러와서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데이 일, 이에 쓸 디비 및 데이, 테이블 데이터 생성 쿼리 실행해 주시면 이렇게 전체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온 쿼리들 보시면 맨 위에부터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것부터 데이터 테이블 생성, 데이터 입력까지 어, 이렇게 구문으로 작성할 수 있도록 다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컨트롤 엔터, 저희 여기서 배운 것처럼 컨트롤 엔터로 하나하나 실행하실 수도 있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로 전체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컨트롤 엔터 치시면 데이터베이스가 실행이 되었죠. 컨트롤 시프트 엔터 쳐주시면 전부 다 실행이 무사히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실행이 다 되셨으면 여러분들 테이블이 잘 들어간 겁니다. 혹시나 실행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스키마에서 Refresh All 누르시고 Customer 디비 Drop Schema에서 완전히 삭제를 해주시고 전체 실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실행이 되셨으면 저희 지금 데이터 베이스 그 안에 테이블 세 가지, 고객 테이블, 어, 구매 테이블, 또 상품 테이블 전부 다 만들어진 거고요. 그 테이블에 들어간 데이터까지 전부 다 입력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으로 이어서 이번 시간에 할 내용은 디비 생성, 테이블 생성, 데이터 입력 수정까지가 저희가 마친 부분입니다. 이번 시간은 데이터 조회와 활용을 할 건데요. 이 부분들이 분석가 포함해서 개발자를 제외한 거의 모든 직무에서 어, 시-, 실전에서 사용하실 그런 부분입니다. 보시면 select 문을 직접 배워볼 건데요. 어, 데이터를 활용하고 조회하는 데는 이 select 문을 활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해하고 또 알아두셔야 됩니다. 바로 실습으로 넘어갈 수도 있지만 한 번씩 간단하게만 훑고 넘어가겠습니다. select는 select 다음에 열 이름이 오게 되고요. 그 의미는 테이블에서 원하는 열들을 선택해서 여기에 입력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from은 어떤 테이블을 선택할 건지, 데이터를 어디서 가져올 건지 출처를 선택하는 거고요. where는 조건문을 넣어서 추출을 할 때 테이블에서 어떤 조건을 가지고 추출을 할 건지, 그리고 group by는 그 다음 열 이름이 오게 되는데 어떤 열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집계를 할 건지, 이 부분이 아마 직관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어, 그리고 having은 조건문을 넣어주는데요. where과 마찬가지지만 조금 다른 건 그룹이 생기고 나서 그 그룹에서 마음에 안 드는 걸 추가로 제거할 수 있는 조건문 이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렬을 해주는 order by, 원하는 열을 기준으로 정렬을 해줍니다. 그리고 너무 데이터가 많을 때는 샘플로 볼 수 있도록 limit를 걸어서 원하는 것만, 원하는 개수만 볼 수 있도록 제한을 해줍니다. 어, 하지만 요런 SQL 문이 실제로는 그, 어, select부터 limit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지가 않는데요. 지금 적어 놓은 것처럼 from부터 실행이 돼서 요 번호 순서대로 데이터가 실행이 되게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약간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저랑 같이 예시 준비해 온 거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select문의 실행 순서를 가져왔는데요. 먼저 from이 먼저 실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데이터 디비엠에스에 commerce 디비라는 곳 안에 구매 테이블이 있다고 치면 구매 테이블을 여러분들이 from에서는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from purchase table 이런 식으로 구문을 적겠죠. 그 다음 where를 적게 되는데 조건을 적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 이일에 있는 구매 내역만 가져오고 싶다면 where 요 column명 날짜는 이십사 년 일월 이일 이렇게 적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일월 일일의 데이터가 날아간 상태인 걸 보시, 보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 where는 조건을 먼저 걸어서 테이블에 있는 테이블, 여러분들이 조회할 테이블에 있는 필요 없는 데이터를 필터링해서 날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그룹을 지어주는데요. 어, 저희는 날짜를 기준으로 그룹을 만들고 싶다 하면은 group by 날짜 이렇게 column명을 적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having인데요. 조건문 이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죠. 조금의 차이점이 있는데 방금 날짜를 기준으로 그룹을 지었으니까 문제는 지금 날짜 일월 이일이 행이 두 개입니다. 이런 경우엔 날짜를 기준으로 그룹을 짓게 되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조건을 걸 수가 있습니다. sum 구매 수량이 세 개보다 큰 거. 그럼 지금 일월 이일은 하루는 두 개, 하루는 세 개지만 일월 이일이라는 집계 기준을 한 개로 보면 sum 구매 수량을 하게 되면 요건 다섯 개가 나오겠죠? 그러면 group by having 절에서 여기서 지금 제외되는 필터링 데이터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 select인데요. 아, select에서는 이제 원하는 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group by가 되는 날짜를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저희는 방금 제대로 필터링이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sum 구매 수량으로 두 개의 열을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두 개의 열을 넣어주면 select, 날짜, sum, 구매 수량 이렇게 적게 되면 요 일월 일 일이 두 개 행이었는데 한 개 행으로 됐고 sum 구매 수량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구매 수량이 합산이 돼서 다섯 개로 나오게 된 겁니다. 어, 개괄적으로 보시게 되면 select부터 having sum까지 이렇게 적게 되고 기존에 있던 테이블에 있던 요 row 데이터가 이렇게 집계돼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어렵죠? 음, 하지만 오늘 저희는 이렇게 세 가지 from, where, select 세 가지 기본 select 문만 실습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MySQL workbench로 돌아오셔서요. Control Shift 영어 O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하는 SQL 파일을 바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드린 day 이 다시 일 SELECT문 기초 예시 쿼리 실행해 줄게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컨트롤 누르시고 마우스 휠 돌려주시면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저는 여기부터 하나씩 실행하면서 함께 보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는 customer 디비를 갖고 있고 테이블은 이렇게 세 가지 테이블을 갖고 있죠. 첫 번째 거 컨트롤 엔터로 실행해 보시면 어, 실행이 안 돼요. 실행이 안 되는 이유는 여기 설명 메시지란에 나오게 되는데 데이터베이스가 select 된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서 테이블을 조회할 때는 앞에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적고 점을 찍어줘야 됩니다. 그치만 지금 데이터베이스가 하나밖에 없는 상황에서 매번 이렇게 적어주는 게 너무나도 귀찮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use인데요. use commerce 디비라는 걸 이 쉼표는 항상 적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구문이 끝난다는 의미로 요걸 컨트롤 엔터로 실행을 해주시면 그리고 다시 아까 실행했던 select customer table 눌러주시면 잘 실행이 됩니다. 요걸 한번 실행해주면 이 이후로는 전부 다 이 데이터 테이블에서 제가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테이블을 가져올 거예요 라는 뜻으로 앞에다가 이런 거 적어주지 않으셔도 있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열, 별은 모든 거라고 했죠? select 모든 열, 어디서? customer 테이블에서 이렇게 결과 확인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저희 고객 테이블에서 특정 나이 이상, 삼십 세 이상인 사람만 뽑아줄 거예요. 저희 실제로 실행되는 순서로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From customer table where customer age가 삼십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만 뽑아올 건데 그 중에서 열들은 요거 세 가지 열만 가져올 겁니다. 컨트롤 엔터 해볼게요. 보시면 삼십 세 이하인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 보실 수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 는으로 실행도 시킬 수 있습니다. 부등호 말고 등호만 넣어서 customer 아이디가 일인 사람의 purchase 테이블에 요 날짜, 아이디, amount, 양만 이렇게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등호, 부등호, 부등호만 적어서 이렇게 팔월 일일보다 큰 것들만 뽑아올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실행해 보시면 나오시죠. 조금 감이 오셨으면 밑에 이어서 계속 실행을 해 줄게요. 방금 위에서 본 거랑 약간 구조가 다르죠. 왜 이렇게 적냐면 여러분들 나중에 어느 팀에 있느냐, 어느 회사에 있느냐에 따라 query를 적는 그 양식, 서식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약간씩 다르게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쉼표는 column 앞에다가 그리고 where 다음에는 일은 일이라는 걸 무조건 적어주는 습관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요. 여러분들 컨트롤 슬래시 누르면 주석이 된다고 아까 가르쳐 드렸죠. 보시면 제가 이 조건이 나중에 필요가 없어요. customer 아이디는 이라는 조건을 빼고 싶으면 얘를 삭제하면 나중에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얘를 남기고 컨트롤 슬래시 눌러주시면 이렇게 주석 처리가 되면 얘는 무시하고 query가 실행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적지 않았다면 이렇게 있었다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주석 처리를 하게 되면 여기가 지금 and니까 요거도 이렇게 또 where로 바꿔줘야겠죠. 이런 것들이 번거롭기 때문에 팀에서 이런 규칙들을 어, 정해놓고 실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죠. select에서도 주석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건이 여러 개 올 때는 where절에 and로 계속 이어서 조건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 customer 아이디가 이이고 customer product 아이디는 공 에이 공이인 애들을 요 date랑 amount만 뽑아오겠다 이겁니다. 컨트롤 엔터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마찬가지로 김으로 시작하는 사람만 갖고 오고 싶은데 이럴 때는 like를 쓰는데요. where절에서 customer name이 는 이런 게 아니라 like를 적어주시고 이렇게 김으로 시작할 때는 김 적어주시고 요 퍼센트는 뒤에 뭐가 들어와도 상관없다 라는 뜻입니다. 얘를 앞에 적으면 김 앞에 뭐가 들어와도 상관없고 김으로 끝나기만 하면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김으로 시작하는 것만 조회해 보시면 customer name이 지금 김종국, 김태희, 김으로 시작한 사람만 customer 아이디, customer name, customer age 세 가지 열 조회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객 나이가 삼십, 삼십오, 사십인 사람은 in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in은 괄호를 만들고 그 안에 어, 이 컴마로 연결된 애들이 모두 다 포함되는 겁니다. 컨트롤 엔터 한번 쳐보시면 사십 살인 사람, 삼십오 살인 사람, 삼십 살인 사람, 지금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사람이 조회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아, 밑에는 subquery 활용하는 부분인데요.
어, 조금 복잡해서 한 가지만 같이 배워보고 나머지는 다음 시간부터도 계속 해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여기에 차이점은 지금 여기 where절 product 아이디하고 in 안에 이 괄호 안에 또 select부터 저, 그 구문이 하나가 더 써 있다는 거예요. 조금 헷갈리니까 얘만 복사해서 아래에 붙여넣기 하고 쉼표 붙여서 요 구문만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한번 쳐보면 이 구문의 결과는 뭐죠? Purchase 테이블에서 customer 아이디가 일인 사람의 product 아이디를 모두 가져왔습니다. 에이 공일이죠. 세 가지 행이 되는 이유는 아마 purchase 테이블에서 customer 아이디가 일 인분은 세 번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있는 이 구문을 지우고 에이 공일이라고 요 마크 안에 적어 줄게요. 그리고 실행을 해 보시면 product 아이디가 에이 공일인 애의 이름, 가, 가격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이 결과값이 방금 지워, 지워놓은 애들을 다시 붙여 넣어서 실행을 해줬을 때도 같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밑에 써있는 요 구문의 결과값이 에이 공일이기 때문에 product 아이디는 에이 공일이라는 저희가 방금 넣었던 것과 똑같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아마 이해가 잘 안 되셨을 수도 있는데 밑에 있는 부분은 직접 한번 아, 풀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이번 시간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